안녕하세요. 문경탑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상주시 사벌국면에 위치한 전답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토지는 전반적으로 다랑이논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지형의 높낮이를 그대로 살려 층층이 이어진 논의 모습은 아름다운 경관을 만들어줄 뿐 아니라 배수나 경작 효율 면에서도 장점이 있습니다. 봄에는 연초록빛으로, 가을에는 황금빛으로 물드는 풍경이 정말 그림처럼 펼쳐지는 곳이죠. 또한 토지의 우측으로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 농기계나 차량 진입이 전혀 불편하지 않습니다. 대략적인 경계입니다. 지리적 제반 사항입니다. 북상주 IC까지 약 16분, 사벌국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약 8분, 상주시청까지는 24분 거리로 모두 차량으로 30분 이내면 생활 편의성과 행정적 편의성이 가능한 위치에 있습니다. 이곳 상주시는 예로부터 곡창지대로 불릴 만큼 토질이 우수한 지역입니다. 주로 쌀, 콩 같은 곡물은 물론이고 전국적으로 유명한 상주 곶감의 본고장이기도 하죠. 그만큼 기후와 토양이 농업에 아주 잘 맞는 곳입니다. 기본 사항입니다. 전체는 총 3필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1번 토지는 지목이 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4,441제곱미터, 약 1,343평입니다. 2번 토지는 지목이 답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면적은 1,914제곱미터, 약 579평입니다. 3번 토지는 지목이 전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면적은 397제곱미터, 약 120평입니다. 총 합계 면적은 6,752제곱미터, 약 2,042평입니다. 매매 가격은 총 1억 5,520만원입니다. 이상 문경탑 부동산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